팥순이 저기요. 저기요, 우리 귀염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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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 태권마, 태권마스로 변신했군. 팥순이 오늘 저 우리 또 파라다이스 시티로 왔죠, 그쵸?
예.
네, 크리스마스 날 꼭 가봐야 된다는 파라다이스 시티로 왔습니다. 어, 주차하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사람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층 일단 일 층 플라자? 플라자 쪽을 먼저 구경을 해볼게요, 여러분. 아, 맞다. 아까 사천 원 못 갖고 왔다. 어. 엄마한테 줄 테니까 한이가 사천 원치 뭐 살 수 있는 거 사요. 알았죠, 팥순이?
머리띠 많잖아. 우선 다른 거 봐봐.
와, 되게 다양한 게 많다.
우선 다른 거.
와. 일로 일단, 일단 구경부터 해야 돼, 다. 그리고 머리띠는 한이가 너무 많어.
엄마 사천 원치 줘.
이야.
우선 할인아 구경 좀 하자 우선.
어. 와.
여기 하준이는 나의 짐가방이 되었어.
여기 박서준이 모델이네. 그쵸, 뭐. 이제 한번 쭉 구경 한번 하자, 여보. 두둔, 두둔, 두두두두두둔, 두둔. 와, 맛있는. 되게 맛있어 보인다. 우와. 사실 우리 사진 하나 찍자, 엄마랑. 와. 아, 예쁘다, 그쵸, 뭐. 천정에도 되게 돼 있어. <laughs> 루돌프. 아니, 진짜 루돌프 같아. 그치? <laughs> 우와, 쿠키 같은 것도 팔어. 아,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
기지메
어, 탕후루도 탕후루. 눈꽃 탕후루래. 우와, 하늘 일로 와봐. 저 구경 가보자. 와. 와, 아니, 저 사진 찍어줄게. 맞아. 우와.
테디베어는
기억나? 너 어렸을 때
거기, 아 맞다, 거기 가서 한이도 갔었다, 그치? 음, 예쁘긴 하다. 되게 고급져. 음, 예쁘다. 그러네, 여기 제주 그런 것도 있네 하고.
지금 먹어도 돼.
음.
아이스크림 먹을래?
<laughs> 딜, 딜 성공. 파순이 기분이 좋아진 것 같다.
아이스크림이랑 장난감 들어라.
아, 파순이 근데 우리 그 김동현 선수 왔다는데 못, 너무 아쉽다. 사진 하나 찍고 싶었는데, 그치?
이 사람이야?
아쉽, 아니야.
아니.
지금 막 아까 막 타고 막 돌아다니더라고.
애기 아빠야.
아, 확실히 너무 예쁘긴 하다 여기 진짜.
이게 죄다 그냥 다 유에프씨 선수들이야.
그러네. 아니, 그 저번에 그건 블랙 컴백 그분은.
어?
저번에 그 친구는 블랙 컴백.
그 사람도 유에프씨 아니야?
아니지, 유에프씨는 훨씬 높은 단체지.
아이스크림.
그래. 아니 그럼 아이스크림 가지고 차에서 먹었달래미?
여기는 너 가면서 먹어. 여긴 자리가 없다.
아니면 자리 있으면 앉아서 먹고.
음.
자, 저희 가서 그러면 아이스크림 좀 먹어보겠습니다.
여보, 거기서 내 지갑 꺼내줘.
순이
딸기만 먹을 거야? 우유만 먹을 거야?
우유.
우유 맛.
그러니까 하얀 거?
파순이, 와, 여기는 숫자, 숫자 인테리어네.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육, 칠.
이천오십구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식 나와 있습니다.
우와, 저기도 봐봐, 아리나 무지개야. 무지개. 와, 아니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장난 아니. 오늘 사람 진짜 많아, 그치? 저기 씨유도 있고. 아, 여기가 바로 인천공항 바로 옆인가 봐. 아까 비행기가 바로 이쪽에 착륙하더라고. 음, 분위기 좋다. 팥순이, 여기 파라다이스시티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인사해주세요.
안녕.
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laughs> 오.